안녕! 자, 과학 정리 노트 시간이죠? 오늘은 뭐에 대해서 정리할 거냐면 물질 변화입니다. 물질 변화는 무슨 변화? 물리 변화, 화학 변화. 자, 선생님이 키워드를 그 바로 밑에 적어놨네요. 어떻게 적었을까요? 보세요. 분자, 뭔가요? 분자가 아주 익숙한데요? 물질이 이루는 뭐를 가진? 성질을 가진 가장 작은 입자. 자, 무슨 색 형광펜인가요? 선생님이 가장 좋아하는 파란색 형광펜. 왜요? 오늘의 키워드니까요. 그리고 뭣도 줬죠, 선생님이? 빨간 별도 줬군요. 자, 왜냐? 물리 변화에서는 분자가 변하나요? 그림을 봅시다. 자, 초록색으로 동그라미 친 분자 어떻죠? 똑같군요. 분자가 변하지 않으면 무슨 변화? 물리 변화. 자, 이번에 다른 색깔로 선생님이 디테일을 살렸어요. 보라색으로 해놓은 걸 볼까요? 오? 그림이 달라졌어요. 다시 말하면 분자 새로운 물질로 바뀌었군요. 무슨 변화? 화학 변화죠. 자, 물리 변화일 때는 분자 성질이 변하지 않아요. 뭐가 변하나요? 자, 분자 배열만 바뀐다. 그러면 화학 변화는 무엇이 변하나요? 성질이 바뀌어요. 그래서 어떻게? 자, 어디에 또 별이 있어요? 여기 있죠. 새로운 물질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화학 변화는 오, 성질이 달라진다는 걸 선생님이 강조하기 위해서 빨간 별을 여기다가 또 줬다는 얘기죠. 자, 우리 친구들도 빨간 별, 오, 좋아하는 형광펜 잊지 않는 거죠. 그리고 오늘의 디테일이 또 어디에 있었어요? 같은 색깔의 동그라미로 같은 분자를 표시해줬고 다른 색깔의 동그라미를 또 이용해서 화학 변화는 따로 정리해줬죠. 이렇게 뭔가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정리한다면 노트 정리는 훨씬 더 간결하면서도 정확하게 우리 친구들에게 정보를 전달하겠죠. 자, 지금까지 대치MSG영재교육의 여은희 선생님이었습니다.